오늘은 말 한마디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여러분, 혹시 말을 할 때마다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? 나의 말 한마디로 다른 사람의 기분이 달라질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예쁜 말투의 비결과 그 속에 담긴 진짜 마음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상대를 위한 마음입니다. 우리가 말할 때 보통 나 중심으로 이야기하게 되죠. 하지만 예쁘게 말하는 사람들은요, 너를 위해 이렇게 하고 싶어 라는 마음을 담아냅니다. 예를 들어 상대방에게 아, 나 오늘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내가 살게, 가자 라고 이야기하는 대신에 나 오늘 너에게 맛있는 거 대접하고 싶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. 상대는 당신의 배려를 느끼고 아마 기분이 좋아질 거고요. 이렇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겠죠. 두 번째는 존중이 담긴 말투입니다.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는 말 속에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죠. 예를 들어 친구가 추천해준 맛집에 갔다면 덕분에 진짜 맛있었어 라고 표현해 보세요. 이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특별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런 작은 존중이 쌓여서 깊은 관계로 발전해 나갈 수 있겠죠. 그러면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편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긍정적인 표현입니다. 부정적인 상황도 긍정적으로 바꿔보는 거예요. 아, 힘들어. 대신에 아, 바빠서 행복하다 라는 식으로 말이죠. 이렇게 말하면 듣는 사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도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면서 긍정적인 표현으로 말을 예쁘게 바꿔보세요. 오늘 배운 방법을 일상생활 속에서 적용해보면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얼마나 따뜻하게 할 수 있는지 반드시 느끼실 겁니다. 그리고 주변의 예쁜 표현들은요, 꼭 메모해 두세요. 그 메모해 둔 표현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여러분만의 따뜻한 말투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구독을 누르신다면 앞으로 다양한 상황 속에서 말하는 방법을 무료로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